은혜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47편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47편 1절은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은 각각의 특성이 있는데요. 45편에서는 내 마음이 찬송한다고 말하고 있었죠. 그리고 46편에서는 우리가 찬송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보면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내 마음에서 46편에서는 우리가 되었다가 47편에서는 만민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만민이 찬양하도록 이렇게 초청하는 시가 오늘 시편 47편 말씀입니다. 그래서 46편, 47편, 48편은 계속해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시인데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땅의 왕 되시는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내용이 오늘 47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47편은 공중예배를 위해서 지어진 합창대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부르는 그런 노래인데요. 1절에는 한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노래를 부르면 2절부터는 다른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를 노래로 부르고 있죠. 5절까지. 그리고 또 6절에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또 노래를 하게 되면 7절부터 9절까지는 또 다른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에 대해서 쭉 찬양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노래를 부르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절 3절에 보면 2절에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 그분은 두려운 분이시다라는 찬양 내용이죠. 그리고 온 땅을 다스리는 위대한 왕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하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고요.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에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시기 때문이라고 찬양을 하는데, 우리가 찬양을 하는 것은 순수한 것이죠. 어떤 이유가 있어서 찬송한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찬양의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이 찬양에서는 구체적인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왕은 높고 두려운 존재이기 때문에 찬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왕에게는 그에 합당한 존경과 예의를 갖춰야 된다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하물며 우리 지극히 높으신 그리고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온 땅의 큰 왕 되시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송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두 번째에 보면 3절에 사람들을 우리 아래 복종시키고 저 민족들을 우리 발 아래 두실 것이다 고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방인을 정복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시키시고 무엇으로요? 하나님 말씀, 복음으로 그들에게 정복하도록 하셨고요. 민족들을 우리 발 아래 두실 것이다. 그냥 발로 짓밟는다는 뜻이 아니라, 함부로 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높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어 쓰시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방인들을 그들의 발 아래 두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또 다른 이유가 나오죠. 우리를 위해서 유산을 선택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그분이 사랑하시는 야곱의 자랑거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정말 아름답고 풍요로운 그 가나안 땅을 유산으로 주시겠다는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은 야곱의 자랑거리였죠. 역시 우리를 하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뜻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유산을 선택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백성의 자랑거리가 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자랑거리는 무엇입니까? 네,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유가 있죠. 5절에 기뻐 외치는 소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나팔 소리 울리는 가운데로 올라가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신다는 표현은 구속의 사명을 마치시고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천만 천사가 즐거운 함성과 나팔 소리로 맞이하는 그런 장면을 연상시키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렇게 천사들도 그런데 우리와 같은 연약한 사람들이 어찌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인은 기뻐 외치는 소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나팔 소리 울리는 가운데 올라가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죠. 그리고 이제 6절 7절에 보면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정말 이 짧은 구절에 찬송하라가 몇 번이나 나옵니까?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두 절에 5번이나 나오고 있죠. 여기 보면 7절의 히브리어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지혜의 시로가 마스길로입니다. 그래서 마스길로 찬양할지어다. 다시 말해서 총명하게 너희가 왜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그리고 그 봉사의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스스로 이해하는 자로서 총명하게 찬양할지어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 봉사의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스스로 이해하는 자로서 총명하게 찬양할지어다, 이런 뜻입니다. 이 내용이 고린도전서 14장 15절에도 비슷하게 나와 있죠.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라고 나와 있는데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복음의 원리죠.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 노래하는 것은 오직 마음으로 하는 것이죠. 마음으로 우리가 왜 노래하는지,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 그 찬양의 봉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면서 지혜로 찬송을 해야 될 필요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봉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내용을 교훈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완전함을 이해하도록 해주는, 그렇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가르치기를 원하는 자로서 교훈적으로 찬양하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할 때 정말 온전히 무슨 의미로 어떻게 찬양하고 있는지를 이해하면서 찬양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죠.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의미 없이 찬양을 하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그 가사의 내용이 어떤 의미인지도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 가락에 젖어서 흥에 겨워서 박자에 맞춰서 소리 높여서 그렇게 노래 부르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 7절은 그렇게 노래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하고 왜 부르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왜 찬송해야 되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완전함을 이해하도록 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가르치는 그런 가운데 교훈적으로 찬양을 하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것이 온전한 찬송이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6절부터 9절 내용 보면 하나님을 찬송할 또 다른 이유 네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기 때문에 찬송하라는 거죠. 찬양은 정말 기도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게을리하면 양심의 가책을 받는데 찬송을 부르지 않고 있을 때는 별 생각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참 많죠. 그렇지만 찬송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신앙생활에서 너무나 중요하죠. 찬송이 사라지면 결국은 기도도 메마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을 노래하는, 주님을 자랑하는 마음이 있지 않으면 그것은 이미 메마른 것이기 때문에 기도도 되지 않는 것이죠. 구약성경 이사야서 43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 백성은 나를 찬양하게 하려고 내가 손수 만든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사람이 있는 이유는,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용히 찬송을 부르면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그런 경험을 할 때도 있죠. 신약에 보면 사도 바울 일행들이 빌립보 감옥에서 갇혀 있을 때 정말 그들은 고문당하고 매맞고 아주 만신창이가 된 상태에서 하나님께 찬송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찬송을 할 때 큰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의 문이 다 열려버렸죠. 그래서 간수가 낙심 가운데 있을 때 사도들은 도망가지 않고 그 간수에게 나타납니다. 그렇게 해서 간수가 회심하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이 찬송은 능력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죠. 요한계시록을 보면 하늘에서는 계속해서 찬송이 울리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죄악 세상에서 하늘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송이 있으면 분위기가 아주 매우 은혜롭게 되죠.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1절부터 한번 읽어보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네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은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죄에서 인간을 구원하시는 구세주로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단지 과거의 죄를 그냥 지워버리는, 기록을 지워버리는 사법적인 절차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의 생애에서 죄를 도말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를 도말하심으로 죄인들을 성도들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죄를 효과적으로 끝내버리시는 분, 그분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이 속죄의 교리는 신약에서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도 계속해서 분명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속의 교리를 로마 카톨릭에서는 부인하죠. 심지어 많은 개신교인들조차도 이 대속의 교리를 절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지만 우리가 죄짓지 않도록 해주시는 그 능력을 부여하셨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죄인을 마치 그가 전혀 범죄하지 않은 사람처럼 그렇게 취급하십니다. 간음 중에 잡힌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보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예수님께서는 정죄하러 오신 분이 아니시고 죄를 짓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26절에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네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함께 변론하는 것은 왜 그렇게 변론하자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지금까지 나와 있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지 아닌지 한번 따져보자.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나를 찬양하게 하려고, 나를 자랑하게 하려고 내가 너를 손수 만들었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나를 위하여서 네 죄를 다 도말하는, 다 닦아서 없애버리는, 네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 그러니 나에게 털어놓을 만한 것은 옛일을 다 떠올려봐라. 우리 함께 한번 판가름 해보자. 내 결백을 한번 주장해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은 얼마나 은혜로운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의 높으심을 다 드러내시고 이제는 만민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기 위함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에게 47편을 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온 세상 만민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허락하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찬양하고 만민을 하나님께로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혜의 시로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큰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만민을 복종시키시고 우리에게 유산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분께서 우리의 대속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마땅히 찬송할 만큼 영광스러운 왕이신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나 그리스도의 승천이 우리에게 얼마나 더 좋은 일이고 찬송할 일인지를 우리가 날마다 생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주님을 찬양하게 하심이 주님의 뜻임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매 삶 속에서 늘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만큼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 땅에서 나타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보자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47편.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심이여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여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